저는 강엄마라고 합니다.
아, 우리 또 엄마 마이크 하나 없어요?
<laughs>
마이크?
스톱.
네, 그러면은 제가 오늘 또 어떤 훈련을 보여주실지.
네.
네.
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종 교육, 이제 네, 이제 산책을 할 때나 예, 걸어갈 때 제 옆에 항상 붙어 있을 거예요.
복종 교육. 네. 네.
그리고 제가 걸어가는 도중에 명령어를 줘요.
네.
그럼 이 친구, 범프리카 친구는 아, 그럼요.
네. 아, 정말요? 와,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.
보실래요?
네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멍강선님의 우리 또 자, 집중해주세요.
자, 우선 개인기 쪽.
큰 겁니다.
자, 너 짖었지? 나도 짖을 수 있어.
네.
레비야. <laughs> 레비야. Stop. Blood.
몇 살이에요? 범프리카?
범프리카 2살이요.
아, BJ 범프리카를 좋아하셔서 범프리카인 거예요?
아, 아는 동생이에요.
아는 동생이셔갖고, 그러면은 또 이제 또 훈련 또 다른 것도 한번.
네, 한번 지금 한번 저쪽에서부터 시작해갖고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나서 복종 교육이 끝나고 나서 공격 훈련을 할 거예요.
아, 네.
네, 공격 훈련.
네, 알겠습니다.
네.
한번 또 보여주세요. 자, 집중해주세요.
자, 집중해주세요. 범동아리 화이팅!
네. 범동아리 화이팅! 마이크를 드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네.
범동아리 화이팅!
네.
<laughs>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우와. 우와. 와. 와, 대박이다. 와, 지금 하는 훈련은 뭐예요, 이거? 와, 이렇게, 왜 이렇게 가는 거야? 아, 힐링을. 우와. 와, 대박이다. 같이 걷는 거구나. 사람인 줄 알았어, 나 뭐야. 네. 가다가 앉아는 훈련.
저는 계속 진행 중이에요.
네네네. 야, 진짜 개판이네, 이게 진짜. 와, 이렇게 가다가, 네. 자, 다음 훈련. 오, 우와, 앉는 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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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 와. 와. 와, 진짜 재밌겠다. 와, 뭐야. 아니, 강아지가 이렇게 말을 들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사람인 같잖아요, 사람. 네네네. 와, 천재야, 천재, 천재.
와! 박수 한번 주세요, 박수! 와, 천재네. 네, 공격, 뭐, 저희 공격하는 거 아니죠? 아니. 와, 대박. 오, 뭐야. 왜 그래, 왜 그래. 야, 잡아, 잡아. 야, 쟤 잡아. 자, 이제 공격입니다, 공격.
원래는 이렇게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저쪽에서 명령어를 주는 거예요.
네. 네.
물어! 이렇게.
아, 물어, 이렇게?
네, 파스, 공격. 네. 근데 지금 도둑 역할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없으세요.
네.
제가 도둑 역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블랏.
자.
이제 이게 escape라고 하는데 도망가는 적을 공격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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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겁니다. 공격이에요. 우와. 우와. 야, 천재야. 와, 박수 한번 주세요. 와. 근데 이게 사냥개인가, 이게? 강아지면. 와. 네, 멀리서 공격을. 우와, 진짜 똑똑하다, 이 강아지. 범프리카인데. 와, 대박이야. 자, 큰 겁니다. 멀리서 공격, 멀리서 공격. 오, 와, 오, 우와, 우와, 와, 와. 야, 진짜 도둑 안 되겠다. 와. 와, 박수 주세요, 박수 주세요. 와. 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 뭐야, 끝났어요? 야, 뭐야, 야, 인사도 없이 가는데? 야, 뭐야. 뭐야, 끝났어? 아, 인사는 하고 가시. 야, 왜 그냥 가시면 어떡해? 아니.